자, 이번엔 직원 퇴사 시 요청하는 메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사 시와 마찬가지로 퇴사 시도 반드시 정형화된 메일을 작성해 두시면 좋아요. 근데 퇴사는 입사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퇴사했을 때 백팔십 일 이상 근무한 직원이 퇴사를 했을 때 뭐 회사가 권고사직으로 내보냈다 이러면 실업급여를 받게 해야 되겠죠. 실업급여 받게 하려면 이직 확인서 같은 거를 제출해 줘야 돼요. 이런 것까지 세무사 사무실에서 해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 이직 확인서 작성 요청도 옵니다. 근데 아무래도 국가 돈을 받는 건데 사유를 처음에는 자진퇴사로 했다가 어, 돈 받으려고 이, 이직 확인서 넣으려고 공고사직으로 바꾸고 이런 거 나중에 과태료 처분 대상이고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무사 사무실 일을 하다 보면 근거 자료를 꼭 남겨야 됩니다. 이건 습관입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 나는 이런 메일을 받았다, 이런 카톡을 받았다, 이런 거를 증명해야 되겠죠. 전화로 한 거는 증명하실 수가 없어요. 뭐 워크스토리 같이 녹음 내용을 남기지 않는다면. 그러면 일단 메일 제목에 뭐 직원 퇴사 관련 메일 이렇게 적으시고 이런 데 메일함에 저, 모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인사말 적고 일 번 직원 퇴사 관련해서 자, 내용을 읽어봅시다. 최근 근로자 퇴직 시 퇴직 사유 및 퇴직일자 수정 등의 문제로 사업장에 과태료를 청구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업무 처리를 대행해드리는 저희 입장이 곤란해지는 경우가 많아 퇴직 근로자 발생 시 아래의 항목을 기재한 내용을 메일 또는 팩스로 내용을 받아 정확한 업무 처리에 이용하고자 하오니 뭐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이겠죠. 보시면 퇴사 시, 퇴직 시 확인사항, 뭐 이름 알아야 되겠죠. 주민번호는 뭐 동명이인이 있지 않는 이상 중요한 정보는 아닙니다. 입사 때 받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주민번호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퇴직일자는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가끔씩 퇴직일자 다음 날로 적어주시는 사장님들이 있으세요. 어떤 거든 상관없죠. 정확하게 정의만 하시면 마지막 근무일을 적어주세요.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퇴직 사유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퇴직 사유가 아래의 퇴직 사유 항목을 참조하셔서 구체적인 퇴직 사유도 같이 적어주세요. 왜냐면 상실 처리할 때 권고사직 또는 자진퇴사인데도 옆에 칸에 뭘 더 적으라고 해요. 안 적으면 안 넘어가요. 그래서 뭐 기타 적어달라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안 적어주신 사장님들이 있어요. 그럼 개인 권고사직이면 옆에다가 똑같이 권고사직으로 한 번 더 적어주시면 돼요. 보험료 상실 처리할 때, 사 대 보험 상실 처리할 때, 고용보험 상실 처리할 때 그런 내용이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퇴직금 지급하실 건지 여쭤보셔야 됩니다. 이런 것도 안 적어놓으면 또 전화해서 또 물어봐야 되겠죠. 퇴직금은 근로자가 일 년 이상 근무하면 줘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물론 일 년 근무 안 했는데도 사업장에서 지급하겠다. 이거는 근로자인 경우에는 하등에 문제될 이유가 없어요. 근로자에게 뭐 돈을 많이 줬다 뭐 이런 걸 국가에서 싫어하진 않죠. 그래서 일 년 미만이라도 가능하니까 퇴직금을 지급하실 건지 의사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퇴직 사유 항목이 중요하니까 여기서 자진퇴사를 할 거냐, 뭐 개인 사정으로 인한 자진퇴사 또는 뭐 사업장 이전 멀어서 못 가겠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다음에 회사 귀책 사유, 회사 사정과 근로자 귀책 사유에 의한 이직, 폐업 도산, 뭐 인원 감축, 권고사직 대표적인 거죠. 그다음에 징계 요런 내용, 그다음에 뭐 정년 <clears throat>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업급여를 받으시려면 권고사직 또는 계약 만료로 하셔야 받을 수 있다. 요거 중요한 내용이죠. 뭐 자진퇴사했다? 실업급여 받으실 수 없어요. 그래서 실업급여를 받, 받으시려면 회사에서 뭐 해고나 뭐 자르거나 뭐 계약 만료가 있을 때, 그럴 때 가능하다는 거. 요 내용도 보시고 정리해 두시면 아주 유용할 겁니다.